안녕하세요, 송원장입니다. 오늘 동영상 강의는 볼륨 릿지 웨이브입니다. 네, 이렇게 사십 호 글램팜 아이롱으로 웨이브 예쁘게 잡아봤습니다. 시작해 볼게요. 앞머리 라인을 먼저 진행을 하고요. 처음에 스타트 컬링은 in curl입니다. In curl 할 때 모발의 끝선이 고객님의 얼굴 쪽으로 나오게 진행하시면 되거든요. In curl은 얼굴 쪽으로 한 포인트 삼 초 기다리고 진행하시고요. 나머지 끝머리는 아웃 curl 방향으로 끝머리가 뒤쪽으로 가게 합니다. 그리고 가장 위쪽에 모발 선을 아웃 라인으로 이렇게 릿지선을 만들어 주시면 컬링이 훨씬 더 도드라지게 진행하실 수 있거든요. 반대쪽 라인입니다. 마찬가지로 모발의 끝선이 얼굴 쪽으로 가시도록 in curl선 잡아주시고 in curl 하셨을 때는 꼭 삼 초 뜸 들이는 거 잊지 마시고요. In curl이 잘 나와야 밑에 컬링이 풀리지 않거든요. 뒤에도 앞에서 만들었었던 그 선 잘 기억하시고요. 그 라인에 맞춰서 in curl과 out curl 반복합니다. Top 포인트는 볼륨을 좀 살려볼게요. 아이롱을 두피에다가 넣으셔서 위쪽 방향으로 볼륨감을 좀 주시면서 하시면 컬링도 볼륨을 조금 더 잡으실 수 있어요. 마찬가지 top 쪽으로, top 포인트 쪽은 아웃 curl 라인으로 모발의 릿지를 조금씩 만들어주는 선이죠. 네, 한번 초벌하시면서 기다리시고, 네, 연기가 막 펄펄 나고 있어요. <laughs> 저 정도로 뜸을 들여줘야 머리가 오래 갑니다. 마지막도 릿지로 네, 컬링을 조금 더 예쁘게 정리하실 수 있겠죠? 네, 이렇게 하면 앞머리가 완성입니다. 뒷머리 진행합니다. Ear to ear 선 아래쪽은요, 아웃 curl 방향으로 끝 모발이 양쪽으로 중심으로 모이게끔만 간단하게 컬링선만 정해주세요. 그리고 위쪽 top선은 앞머리에서 진행했던 것처럼 in curl 선 반복하시고 끝머리 아웃 curl 라인으로 똑같이 만들어주는 거예요. 이때 in curl 들어가실 때 앞머리에서 in curl이 어디서 들어갔었나, 네, 그 단 맞추는 거 좀 신경 쓰셔서 가시면, 어, 흐트러지지 않게 잘 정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Top선도 마찬가지 볼륨 in curl로 방향 잡으시고요. 아웃 curl 끝머리 중심 쪽으로 오실 수 있게 정리합니다. 조금 텐션을 좀 주시면서 약간 잡아당기듯이 컬링을 주셔야 반짝반짝 윤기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네, 가장 위쪽 선 아이롱으로 뿌리를 살짝 눌러주셔서 in curl 들어갔었던 그 선을요, 약간 더 릿지로 도드라지게 만들어주시면 훨씬 더 릿지가 이렇게 살면서 컬링이 더 예뻐 보여요. 사십 호 아이롱으로 롱머리 예쁘게 볼륨 만들어 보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